그거 그거서
그러면 어머니는 이름은 쓸 수 있죠?
이름 쓰는데요. 아, 우습게 써져.
우습게 써져?
이쁘게 안 써져.
아, 그것도 순서를 잘 지켜 쓰면은 이쁘게 써지거든요. 어? 근데 이쁘게 쓰는 방법을 모르니까 이름도 이쁘게 쓰고 또 사인하러 가면은 동그라미 이렇게 하면 안 돼.
<laughs> 그럼 어떡해.
사인하면 동그라미 이렇게 하지 말고 승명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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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대로 잘 또 써야 돼요. 사인 동그라미 하면은 똑같이 하잖아, 딴 사람도. 그러면 누가 썼는지 모르잖아요. 동그라미 하면은.
백성명의 이름 썼는데 왜 누가 썼는지.
아니 사인을 동그라미 이렇게 하잖아. 그럼 이거 동그라미는 <laughs> 사인은 누구나 똑같이 할 수 있잖아. 지난번에 면사무소에서 사인하라니까 동그라미 이렇게 했잖아.
예, 아이고.
<laughs> 그래서 사인을 하더라도 저기 이름은 정확하게 백승명 누가 봐도 알아보게 쓰고 사인은 나만 알게 이름 쓰는 거예요.
응.
사인은 나만 알게 그렇게 쓰는 거예요.
뭐 그냥 저 취업 그런 데 가면 뭐 사인 그냥 동그랗게 하라 그러고 그냥 그렇게.
그렇죠. 아니 근데 이제 사인을 제대로 하려면은 이제 다른 사람이 흉내 못 내게 해야 돼요.
응.
사인을. 예? 그래서 우리 어머니도 옛날에 국민학교를 1학년 때, 2학년 때 다니다 말았대요. 옛날에 외정시대 때. 어머니도 옛날에 외정시대 때였잖아요.
그래서
응?
그렇지. 응.
예, 그때는 또 다 학교도 안 다니고.
맞아.
어? 응?
난 큰오빠가 너무 엄해서, 너무 엄해서, 예.
큰 오빠가 엄했다고? 예.
이제 부모들은 그까지 기집애 뭐 학교 보내서 뭐냐고 안 보냈지만, 그전인 양학이라는 거 있어.
예, 예. 야학.
예, 그거 양학이라는 거.
예. 예.
그거 있는데 오빠가 그런 데도 못 나가게 했어.
아.
못 나가게 했어, 그런 데.
그 공짜로 공부하는 거잖아요.
그럼, 예, 예, 공짜로.
야학. 동네에서 가르쳐주고 하는 거.
예, 예. 그런 것도 못 나가게 해서 그런 데도 못 갔어.
어.
그런, 옷 한 번씩 몰래 가고 그랬는데 그런 데도 마음대로 못 댕겼어.
예. 어, 어,
그런 데만 제대로 댕겼어도 괜찮은데 못 댕겼어.
어. 학교도 아예 못 가고.
그래서 그렇게 바보야.
근데 아니 어머니가 저보다 총기가 더 좋아요. 어? 내 이름도 잘 기억하잖아.
아이, 그래, 그것도 못하니까.
어. 내 이름도 기억 잘하고.
아, 그거는 하지 뭐.
예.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은 한글 배우면 금방 배울 것 같아요.
예? 제가 가르쳐 드릴 테니까.
또 정신 좋은 사람이 금방 배우지. 나 같은 사람이.
예. 아니요, 어머니도 아니에요.
아이, 나 정신 없어.
한글은 워낙 쉬워서 배우려고 마음만 먹으면 금방 배워요. 한 두 달? 두 달이면은 아마 어머니 충분히 배울 수 있어요. 정신 좋은 사람들은 일주일이면 배워요. 일주일은 배우고 어머니 <laughs> 정신이 안 좋다고 생각을 하고 두세 달이면, 두 달이면은 충분히 배울 수 있어요. 그 편지까지 쓸 수 있어.
못할 것 같은데.
아니, 일단 시작을 하는 거예요. 어? 시간도 많잖아. 텔레비만 막 이렇게 보지 말고 그 공부를 하면 또 머리 치매도 좋아요. 치매 예방도 좋고 하니까 제가 한글 책을 사올 테니까, 에? 이번에 나갔다가 사올 테니까 한글 공부 시작해요.
아이고, 언제 공부하면 나 공부 가르치면 언제 해요?
아니, 공부하는 방법 알려주고 혼자 하는 거예요, 공부는. 하라는 대로 혼자 하는 거야. 내가 뭐 알려줘서가 아니라. 그래서 이틀에 한 번씩, 3일에 한 번씩 제가 숙제 검사를 하는 거예요. 예? 그래서 시간도 있고, 그리고 지금이라도 내가 하고 싶은 말 쓰고 편지 쓰고 할 수 있어야지. 이렇게 비 오는데 일기도 쓸 수 있어야지. 엄청나게 비가 오는구나 이렇게, 예? 일기도 쓰고. 그래서 제가 저는 선생님이잖아요. 애들 수학 가리키는 선생님이었거든요.
음.
한글은 책이 좋아가지고 누구나 쉽게, 예? 한글 책을 쓸 수 있어요. 한글 공부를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어. 응?
이런 건 받침도 이렇게 한 자로 하니까 그렇죠.
예,
어떤 거는 받침도 이렇게 두 개씩 한 거 있잖아.
예, 예.
그런 거는 잘 모르지.
그런 건 또 몇 개 있지도 않아요.
그런 거는 이렇게
받침 복잡한 것은 몇 개 있지도 않아요.
이 자로 있는 거는 하지만 그런 거는 또 무슨 장가 그러죠.
근데 여기 있는 건 다 읽을 수 있어요? 여기 있는 건?
아, 여기 있는 거에 읽지.
쓰는 거.
아이, 쓰는 것도 쓰게 쓰겠지만 보고 쓰는 거 이쁘게 쓰지.
안 보고 쓰는 거.
아유, 안 보고 저기 예, 안 보고, 예, 안 보고도 뭐,
안 보고. 예. 읽는 건 읽을 수 있고, 안 보고 쓰는 것은.
아, 안 보고 쓰기는 힘들지.
<laughs> 근데 안 보고도 제가 쓸 수 있게 제가 잘 가르쳐 줄게요. 예?
아, 그려봐, 그려봐.
그래서 아들하고 같이 지내면서, 예, 그러면은 아마 아주,
선생님 두고 <laughs>
예, 과외 선생님이야. <laughs> 예, 돈 안 들이고 선생님.
돈 안 들이고 <laughs> 공부하고 그래. 그래.
이런 유능한 과외 선생님 만나기 힘들어요.
그래.
그래서 또 이제 공부 배워가지고 이제 측도서 아 나도 이제 이런 거 한다 하고.
그쵸. 나도 한글 배울 줄 안다, 읽을 줄 안다, 쓸 줄 안다, 뭐 이렇게.
맞아.
예? 어? 그래서 한글 공부해보자고요.
저런 데 가서 이제 이름도 쓰려면 똑바로 잘 쓰고 그러냐? 이름도 뭐 똑바로 잘 쓰나? 이렇게 생겼어 저거.
어. 응? 이름도 잘 쓰고 사인도 멋있게. 사인도 멋있게. 전에 동그라미로 사인했는데, 어? 사인도 잘하시네요?
<laughs>
막 이런단 말이야, 이제. <laughs> 응? 사인도 멋있게. 응?
아,
어? 사인도 멋있게 해야지, 사인도.
난 혈액,
혈액형.
이 뭐라 그랬는데 잊어버렸어. 내가 글쎄, 나는 MBC라.
혈액형. <laughs> 혈액형이 MBC.
MBC는 뭐 텔레비인데 내가 MBC라 그랬나 그러다가 MBC는 텔레비에서 나오는 건데 뭐라 그랬나?
<laughs> 어머니 혈액형이 복지과 거기 건강진단 거기 종합진단 결과에
혈액형이 에이, 뭐라고 나왔지?
AB형. 저는 A형이거든요.
AB형? AB, AB.
근데 복지과 선생님이 MBC형이라고 그랬어? <laughs> 예.
아니, 내가, 아유, 내가 혈액형이 MBC라고 뭐랬나?
어. <laughs> MBC.
그러다 MBC는 아닌데 텔레비전 나오는 게 MBC인데 MBC가 아닌데 뭐라 그랬나?
예. 예.
혼자 그런 거요.
예.
그래서 눌렀어.
근데 그것도 쓸 수 있게 제가 해줄게요.
<laughs>
그것도 쓰는 거 알려줄게. A, B, C는 알아야지. 예? A, B, C.
아유.
그러니까 내 혈액형은 쓸 수 있어야 돼요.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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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형이에요. A, B형. A, B형. 예? 그래서 혈액형도 쓸 줄 알아야 되니까. 응? 그렇게 한글 공부도 잘하고 영어 공부까지. 한글 3년 3개월 2개월에 한글 떼고 6개월에 영어 공부 떼고
영어, 영어?
영어.
아이고, 한글도 모르는 사람이 또 영어까지 해?
어? 아니 걱정하지 마요.
음.
걱정하지 마. 내가 다 이 유능한 선생님이, 유능한 과외 선생님이, 어? 다 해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요.
아이고, 해주는 건 해주지만, 하나 받는 사람은 제대로 받아야지 할 줄 알아요.
예? 예. 아니 그건 걱정 아니야. 딱 보면 알아. 잘할 수 있어요.
뭘딱, 아이,
아니 유능한 선생님은 학생을 딱 보면 안다고.
아이고,
<laughs> 학생을 딱 보면 안다고. 아, 이 학생이 잘하겠구나.
응?
알아요.
젊은 사람들 얘기지.
아니에요. 아니에요. 그건 아니에요. 총기가 저보다 더 좋아서 아니 할 수 있어.
안 좋아, 안 좋아, 나.
걱정하지 마요.
아유, 뭐 총기가 좋아. 아들하고 전화하고서. 걔 어제 전화했었냐?
나는 안, 못 받을 것 같다. 이제 그런 걸.
아, <laughs> 아이, 그 정도야 뭐.
<laughs> 똥기가 뭐 좋아.
아이, 그 정도야 뭐. 아유, 라면도 맛있게 잘 먹고 커피도 잘 마시고 아주 좋습니다.
아유. 비가 이렇게 와서 그냥 인천 가다가 차 떠나려가겠다.
그러게요.
응.
설마 바다가 넘치진 않겠지?
가다가,
바다가 넘치진 않겠지? 아, 컵 챙겼어요.
이 챙겼어?
컵 챙겼어요.
응, 컵 장갑 응, 씻어 먹고.
챙겼어요. 네, 잘 먹고 갑니다.
예, 예, 잘 먹었어.
네.
예.